왼쪽 엘보나 손가락이 아프신 분들은 그립을 어떻게 잡고 계시냐면, 초반에는 제 경험상 구십구 퍼센트가 이렇게 잡고 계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기 때문에 마디로 잡는 게 아닌 완전 이 통으로 이렇게 잡아버려요. 이런 근육이 되면은 자, 요 겉에 근육이 엄청 아프실 거고요. 혹시 더 세게 치시거나 볼을 맞추려고 하시면 엘보 무조건 나갑니다. 그리고 방아쇠 현상이라고 하죠. 특히 여성분들 이게 아침에 일어나면 안 펴져요. 안 펴져요. 안녕하세요, 제말프로입니다. 요즘 이제 또 날씨가 좋아져서 골린이 분들이 많이 등록을 하시는데, 처음 골프를 시작할 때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세 가지를 오늘 준비해서 와봤는데요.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저도 레슨을 오래 하면서 특히 초보 때 그립이나 여러 가지 팔 모양들을 어드레스나 잘못 잡다 보면, 예를 들어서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갈비뼈 많이 나가시죠. 그 다음에 손목, 손가락 엄청 아프고요. 허리 엄청 아프고요. 골프 근육은 이제 좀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근육은 아니기 때문에 물론 처음에는 일반적인 근육통이나 이런 거는 있을 수 있어요. 그거는 무조건 있어야 되고, 근데 뼈가 아프거나 어딘가가 정말 무리가 와서 치기가 힘들고 거의 아파갖고 병원 갔더니 뭐 한 달, 뭐 두 달 쉬어야 된다고, 이런 분들은 잘 올바른 방법으로 하고 있는지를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런 분들이 잘 안 되는 거를 보면은 그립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팔 모양, 세 번째 준비 자세, 어드레스인데, 이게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것은 아니 그거 대충 잡고 엉덩이 빼고 허리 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니까 병원 가시는 거예요. 아무리 유연한 분들이어도 우리가 처음에 쓰지 않는 근육들을 쓰다 보면 내 몸에 무리가 오는 방법으로 하다 보면 분명히 골프가 힘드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표적으로 세 가지, 골린이 분들을 위한 세 가지 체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그걸 어떤 식으로 느낌을 바꿔서 연습을 해야 하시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내가 아프거나 몸이 힘들면 그 방법으로도 한번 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레슨 시작하겠습니다. 키가 작은 분들도 계시고 뚱뚱하신 분들도 계시고 마르신 분들도 계시고 힘이 없는 분들도 계시는데, 사실은 초보 때는 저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그립, 그 다음에 팔 모양, 어드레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세 가지 중에 근력마다 뭐 틀릴 수도 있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세 가지가 어느 정도 되다 보면 우리가 원하는 모양을 좀 더 더 쉽게 만들 수 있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남성분들이나 여성분들이나 이제 처음에 우리가 뭔가를 채를 잡고 운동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마 골린이분들은 아실 거예요. 채도 무겁고, 이건 남성분들 여성분들 다 똑같아요. 우리가 무언가를 잡고 쳐야 되는 느낌이기 때문에 강하게 채를 잡고 레슨을 받으면서 배우는 걸 이제 하실 텐데, 하시면서 왼쪽 엘보나 손가락이 아프신 분들은 그립을 어떻게 잡고 계시냐면 초반에는 제 경험상 구십구 퍼센트가 이렇게 잡고 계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기 때문에 마디로 잡는 게 아닌 완전 이 통으로 이렇게 잡아버려요. 직접 확인 한번 해보세요. 집에서, 연습장에서도. 통으로 잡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왼손등이 들릴 수밖에 없어요. 이걸 이제 우리가 속히 말해서 위크 그립이라고 하는데, 위크 그립을 잡고 쳐도 돼요. 대신 위크 그립을 하는 분들은 만약에 엄청 내가 유연하다, 뼈가 너무 유연해서 이렇게 잡아도 내가 채를 잘 돌릴 수 있는 타이밍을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하면 하셔도 돼요. 근데 제 경험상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가르쳐 드리냐면, 보통 깍지를 껴서 배우신 분들도 있고 저처럼 초반에 그냥 일반 그립으로 가-, 알려드리는 프로님들 많으신데, 저는 이제 항상 봐요. 처음에 오시면 뼈를 확인을 해보고 유연하다고 싶으면 interlocking 그립을 좀 알려드리는 편인데, 어, 제 경험상 interlocking 그립을 초반에 하다 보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타이밍을 맞추기가 힘들어요. 제 경험상 초보분들이. 그래서 저는 초반에 차라리 볼이 왼쪽 가더라도 정타를 치는 느낌을 먼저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그 초보분들이 해야 되는 스윙적인 부분은 제가 다음 영상에 업데이트를 하게 되고, 오늘은 이 손 통으로 잡기 때문에 대부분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근육이 되면은 자, 요 겉에 근육이 엄청 아프실 거고요. 혹시 더 세게 치시거나 볼을 맞추려고 하시면 엘보 무조건 나갑니다. 그리고 방아쇠 현상이라고 하죠. 특히 여성분들 이게 아침에 일어나면 안 펴져요. 안 펴져. 그러면 어떻게 잡아야 되냐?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통으로 잡았던 걸 손가락, 손가락을 살짝 이렇게 이렇게 잡으시면 안 돼요. 이 근육 하면 여기 들려있잖아요. 그죠? 이게 아니라 살짝 눌러서 눌러서 손통이 아닌 가락으로 이렇게 이 통을 오히려 반대로 눌러주는 느낌으로 잡으셔야 돼요. 그러면 자, 그립이 어떻게 변했죠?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내려서 이런 식으로 잡으면 얘를 이제 눌러주면 얘가 이제 딱 걸쳐진 느낌이 탁 이렇게 눌러지거든요. 그러면 내 느낌상은 왼팔이 이렇게 꺾인 느낌 드셔야 돼요. 그러면 이 손통으로 잡으셨던 분들은 코킹 안 되거든요. 근데 어떻게든 코킹하려고 연습을 하시면 다 손등 써지잖아요. 아마 해보세요. 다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얘를 이렇게 잡아주면 얘가 저절로 써져요. 골프 선수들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이 등이 C자로 이렇게 어깨가 내려가서 휘어져 있어요. 척추 측만증이라고. 왜 그러냐면 저희는 뼈가 다 자라기 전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했기 때문에 몸이 벌써 휘어져 있어요. 근데 이제 늦게 이제 처음 골린이 하시는 분들은 좀 여-, 나이가 있는 상태에서 대부분 시작을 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 느낌은 시야가 이건데 이렇게 하라고 하면 우측으로 누워져 있는 듯한 느낌을 받으셔야 돼요. 처음에는. 근데 대부분 이게 시야가 아직은 이렇게 쓰는 게 어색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엄청 이렇게 해서 통으로 잡은 다음에 하고 엉덩이 빼고 허리 펴고 이렇게 여기서 머리 잡고 팔 쭉 펴서 코킹해서 아래 보고 이렇게.
손목만큼은 우리가 자연스럽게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통으로 잡았던 분들 그냥 모양을 봐보세요. 직접 내가 어떻게 잡고 계셨는지. 거울을 보면 얘가 올라와 있다. 그럼 잘못 잡은 거예요. 내가 정말 유연하지 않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네. 그러면 통으로, 통으로 잡았던 분들은 허리를 펴고 팔을 핀 상태에서 팔을 살짝 이렇게 팔꿈치를 몸쪽으로 살짝 붙여주는 근육. 그럼 손이 팔이 이렇게 되잖아요. 이 느낌대로 그대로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통이 아니라 약간 손가락 일자로도 잡는 게 아니라 약간 사선으로 잡힌 느낌이 나실 거예요. 이 부분을 눌러주기가 더 수월해질 거예요. 아까 통으로 잡았던 분들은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이렇게 잡으니까 어떻게 돼요? 저절로 눌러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충분히 더 손목이 자연스럽게, 왜냐면 이렇게 잡으면 손목이 이렇게 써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우리가 통으로 잡고 이렇게 올려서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 코킹을 할 수가 없어요. 코킹을 해도 여기서는 얘가 벌써 올라갔기 때문에 엘보 완전 가죠. 코킹하면 다 손등이에요. 진짜 모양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렇게 할 거야, 분명히. 오늘은 그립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지만 원래 우리가 평상시에 쓰는 근육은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근데 골프는 반대다. 절대 힘이 겉으로 이렇게 써지면 안 된다. 몸 쪽에 있어야 된다, 팔은. 이렇게 해서 돼야지만 우리가 팔을 자연스럽게 쓸 수 있다. 근데 이렇게 잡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밖에 안 써진다. 힘 들어가죠? 어깨 벌써 올라갔죠? 골린이 분들 손등 아프거나 엘보 아프거나 팔 엄청 아프시거나 아침 되면 이거 안 펴지는 분들 있죠? 이렇게 꼭 그립을 잡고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면 지금은 어차피 거리, 방향 중요하지 않잖아요. 안 아프고 우리가 원하는 폼을 만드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잡는지 눌러서 잡는지 통으로 잡는지 손가락 사선으로 잡는지를 꼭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다음 영상은, 오늘은 그립편을 했으니까 다음 영상은 팔의 모양과 어드레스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레슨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사십오 도 정면의 근육을 완벽하게 내 걸로 만드는 순간 스윙, 템포, 리듬, 궤도를 다 잡을 수가 있어요. 그 중에 제일 중요한 역할이, 안녕하세요, 정말프로입니다. 그립에 대해서 제일 중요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두 번째로 제일 중요한 팔 모양과 어드레스 부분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현재 레슨을 저한테 받으시는 많은 회원님들도 아시겠지만 슬라이스나 훅이나 기준, 매번 그립이 바뀌고 매번 팔 모양이 바뀌고 매번 어드레스가 바뀌고 매번 간격이 바뀌시는 분들은 기준이 생겨서 연습을 하시면 어느 정도 일관성이 좀 생기시더라고요. 뭐 스윙을 단시간에 우리가 빠르게 할 수는 없겠지만 확실하게 저희 회원님들은 무조건 어느 정도의 일관성, 뭐 일관성이라고 해서 뭐 저희가 기계처럼 볼을 일자로 치는 느낌이 아니라 드로우가 나면 드로우가 나던가 페이드가 나면 페이드가 나던가 이제 그 두 가지 중에 궤도를 이제 꾸준하게 간격을 조금 좁히는 느낌을 저희는 잘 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가 첫 시간에 말씀드렸던 그립과 팔 모양인데, 두 번째가 저는 개인적으로 어드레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많은 영상을 항상 어드레스와 팔 모양과 그립을 항상 강요를 하는데, 쓰는 거에 대한 것도 어느 정도 장착이 되시면 그립과 팔 모양이 기준이 생긴 상태에서 어드레스도 내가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한다? 그럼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원하는 일관성 있게 정타가 날 수 있는 샷을 조금 더 골프를 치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준비 자세에 대한 어드레스 대한 부분을 한두 가지 예를 들고 몇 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슨 시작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키가 크잖아요. 키가 큰 분들이나 작은 분들에 대한 뭐 어느 정도의 그 타법의 차이는 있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은 사실은 기준이 있다면 다 그냥 같은 느낌과 방법으로 쓰면 된다고 보거든요. 저희 회원님들은 이제 귀에 닳도록 들으셨겠죠. 사십오 도 정면이랑 근육, 팔 모양, 그쵸? 근데 우리가 이제 여기서 그 어드레스를 체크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사십오 도 정면을 했을 때 오른팔을 몸쪽에 붙이잖아요. 그쵸? 저한테 좀 오래 배우신 분들한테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분들은 아실 거예요. 팔십 대, 칠십 대 치신 분들이니까. 이 사십오 도 정면의 근육을 완벽하게 내 걸로 만드는 순간 스윙, 템포, 리듬, 궤도를 다 잡을 수가 있어요. 그 중에 제일 중요한 역할이 저는 항상 오른팔이라고 보거든요. 이거는 이제 다음에 임팩트 편에서 말씀드릴 거고, 오늘은 어드레스 부분이니까 키가 작은 분들이나 큰 분들이나 똑같아요. 사람마다 팔 길이와 발 길이가 다 틀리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섰는데 가까워 보이네, 다른 분들 가깝네, 멀리 섰네, 이, 이거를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내 몸에 맞는 기준을 잡고 숙여서 나오는 간격이 내 간격이에요. 자세하게 말씀드릴 건 없어요. 그립과 사십오 정면을 정확하게 하신다면이에요. 사십오 도 정면을 하는데 간단해요. 내가 만약에 간격을 너무 모르겠다, 매번 바뀐다, 오른팔을 몸쪽으로 붙이세요. 음, 일단 허리를 펴서 정면 근육을 하고 왼팔은 펴고 오른팔은 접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른팔을 접으세요. 접고 엉덩이를 빼고 기마 자세를 하고 허리를 숙이시는 게 아니라 하체를 다 쓴 상태에서 팔을 가슴 앞쪽으로 접었잖아요. 옆구리도 안 되고요. 몸 앞쪽에 있으셔야 돼. 이거를 가지고 상체를 살짝 숙여 보시는 거예요. 네. 자, 하체를 무릎을 먼저 구부리시는 게 아니라 상체만 앞쪽으로 쑥 숙이는 거예요. 그러고 무릎을 살짝. 이 상태에서 사십오 정면 그립 잡아보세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너무 헷갈리고 일관성이 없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편하게 허리를 숙여서 무릎 살짝 구부리고 여기서 그립을 잡는 습관을 들이면 항상 같은 스윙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연습 방법을 하나 소개를 할게요. 그냥 간단해요. 사십오 정면은 무조건 필수를 하셔야 되고요. 일단 오른팔을 먼저 하세요. 간격에 대한 너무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오른팔을 접고 몸 앞에 붙인 다음에 상체를 숙여서 여기서 그립을 잡으시는 거예요. 유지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거를 그대로 들어가세요. 그 다음에 반스윙부터 시작해 보세요.
그러면 원래 멀리 쓰시는 분들은 가깝다고 느끼시겠지만 무조건 어느 정도의 사십오 정면이 된 상태에서 간격이 유지가 되다 보면 분명히 정타가 꾸준히 나실 거예요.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오늘은 어드레스 쓰는 느낌만 했으니까 사십오 도 정면에 그립이 어느 정도 됐다면 볼을 놓은 상태에서 채를 놓고 쓰지 마시고 뒤에서 오른팔을 접고 가슴 앞쪽으로 붙인 다음에 무릎부터 구부리지 말고 엉덩이도 빼지 말고 상체만 쑥 숙인 상태에서 떨어지죠. 이게 나 간-, 내 간격이에요. 이 상태에서 그립 잡고 그걸 들어가세요. 그러고 사십오 도 정면을 체크한 다음에 그 근육으로 들어서 반스윙으로 연습을 먼저 하시는 거예요. 꼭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일관성이 어느 정도 생기실 겁니다. 사십오 정면, 오른팔을 붙이고 어드레스. 다음 편은 임팩트 알려드릴게요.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